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자, 오늘 12월 22일이고요. 이렇게 월요일 시작하는 한 주 월요일 오후 저녁 시간도 이렇게 살짝 라방을 열었고요. 오늘은 뭐 특별한 것 많이 보여드리진 못하겠지만 여지껏 보여드렸던 것 중에 또 예쁜 것들 또 모아서 오늘 한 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laughs> 짧게. 네, 페퍼민트 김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번호를 띄우고 조금 또 확대를 하고, 자, 빨리. 네네네. 라일락 꽃향기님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81번부터 시작하고요. 일찍 오신 분들께 드리고 싶은 선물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전번 시간에 많이 보셨던 칼큘러스고요. 칼큘러스는 원래 이렇게 약간 푹 들어간 약간 주저앉은 잎, 물이 물고프다는 표현을 잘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요럴 때 살짝 물을 둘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김정숙 님도 반갑습니다. 81번을 빨리 쓰시고요. 계속 쓰셔가지고 다섯 번째 분께 선물로 가겠습니다. 작지만 귀엽고 예쁜 칼큘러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오늘 <laughs> 또 막 제가 쇼츠를 막 올리는데 쇼츠가 올라가질 않아가지고 와, 한 20분 동안 실험을 했나봐요. 계속 업로드가 안 돼서 또 다른 것으로 막 <laughs> 잠깐만요. 또 두 개가 올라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자, 81번을 일단 여러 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쇼츠가 또 올라갔어. 두 개 올라갔어. <laughs> 잠깐요. 하나 지우고 삭제. 어머머. 아니다. 삭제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어떻게 하지? <laughs> 네네. 삭제 또 해버렸네요. 아, 어떻게. <laughs> 잠깐. 네. 일단 다섯 번째 분은요. 아이, 또 혼자 막 어수선하게. 오늘 조금 폰이 살짝 이상한 것 같습니다.
아, 쇼츠를 올리긴 올렸는데 제가 지워버렸네요. <laughs> 정말, 정말 잘하네요. 잘해. <laughs> 잠깐만요. 와, 81번. 아, 너무 많이 올라갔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분은 김정숙님. 김정숙님이 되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 조금 그 폰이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하지? 다시. 아, 이게 30분 동안 씨름을 하며 올라갔던 거라 너무 억울합니다. <laughs> 잠깐만요. 다시 시작. 계속. 모르겠다. 잠깐만요. 노래 교체해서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늦게라도 보시고 찾아오길 바라면서, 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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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숙님 축하드리고요. 요렇게 그 파가에 칼큘러스 요런 종류들이 요렇게 물 고플 때 살짝 요렇게 요 정도로 표현할 때는 아주 물 고픈 건 아니고 더 막 그 합주기가 될 때 그때쯤은 아, 저 물 고픕니다 그런 표현이니까 그때 물을 요렇게 둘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한겨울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하우스에서 약간 온도도 높고 그래서 물을 푹 저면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집에서는 한 두세 바퀴 정도 물을 살짝 목 축인다는 정도로 그렇게 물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잠깐만요. 노트 또 적고, 자, 요것은 정문덤. 오늘 조금 어수선합니다. <laughs> 제가 12월 22일 월요일 81번은 200 김정숙님 칼큘러스. 자, 이게 정문덤인데요. 그 아키타레라고 해서 굉장히 진짜 두당 10만원? 현재도 아마도 지금 그 정도 시세를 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쩌다가 요렇게 저한테 착하게 예쁜 것이 이렇게 왔습니다. 아키타레는 타레 자체가 이렇게 흘러내려야 되는데 아키타레를 다른 말로 정문덤이라고 하는데요. 자, 요것은 오리지널 정문덤이 맞고 그 유명한 농장에서 분양을 받아서 21년도부터 키워왔던 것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오늘 버퍼가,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조금 뭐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 오늘 잠깐만요. 삭제. 제 쇼츠를 지금 하나 또 다시 올리고 있는데 노래를 다른 걸로 바꿔가지고 <laughs> 자, 늦게라도 보시고 오라고 쇼츠를 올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것은 일단 아주 아주 그 정문덤을 제가 검색을 해 볼게요. 잠깐만요. 자, 예전에는 정문덤이 가격대가 꽤 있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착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금 그 유명한 농장 것으로 이렇게 찾아보면은, 어머 이것도 뭐야. <laughs> 잠깐만요. 이게 오늘 자, 어쨌든 이렇게 예쁜 정문덤을 소개하면서요. 자, 이것은 가격을 8,000원만 하겠습니다. 8,000원. 자, 숫자는 네, 김희경님 어서 오십시오. 88번이고요. 정문덤 저 딱 한 개 있는 오리지널 이름표를 가지고 있는 것은 딱 한 포트를 가지고 있고요. 자, 오늘도 소소하게 예쁜 것들 많이 소개를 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권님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휴지. 버퍼가 심하다고 해서 제가 살짝살짝 조금 보고 있습니다. 어떤 상태인지. 자, 88번은 8,000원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나가고, 아, 제가 아주 아주 예쁜, 예쁜 그 장식물을, 늘푸름님도 어서 오십시오. 오늘 택배 출발했습니다. 자, 요렇게 올려두기 좋은 요런 걸 뭐라고 하죠? <laughs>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펜던트? 자, 요렇게 한 개씩 올려두면 되게 귀여운데요. 저가 이제 조금씩 오리로 살짝 계속 진열을 하면 오리가 참 예뻐 보여서 오리로 드리고 있었는데, 자, 이것은 조금 특별하게 제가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아, 오늘 저기, 자, 그래도 이것도 가격대가 있는 거라 많이씩은 못 드리고, 자, 요렇게 세 분께 그러게요. 오늘 방송하는데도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왜 버퍼가 있을까요? 아, 그러면은 자, 어쨌든 가봅니다. 자, 소소하게 중간중간 한 개씩 할 거고요. 그 남자분도 남성분들도 여성분들도 다 좋아하실 만한 캐릭터 같긴 한데 혹시 그래도 마음에 안 드시면 패스하셔도 되겠습니다. 달리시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일단 세 분께 자, 요거 계속, 계속 달리기를 할 거고요. 자, 위로 오늘 잠깐 위로 세 분 드리겠습니다. 일단 달려주십시오. 그러면은 잠깐만요. 쇼츠. 여보 계속 버퍼드는데? 네, 이제 조금 해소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뭐 막 그 쇼츠로 올리고 있다가 지워버렸습니다. 쇼츠 올리는 시간이 길어서 아, 죄송합니다. 위로 세 분. 열심히 달리셨나요? 아주 아주 귀엽죠? 자, 82번, 83번 사과 머리에 올라간 것, 그리고 토끼. 아, 정말 귀엽습니다. 자, 인정장님 82번, 그리고 김정숙님, 김정숙님 좋습니다. 스타트가 오늘. 그리고 재권님, 자, 토끼 요렇게 되셨습니다. <laughs> 요것은 살짝 가격대가 그래도 살짝 있어서 한 개씩만 한 개씩만 아끼면서 계속 퍼드리겠습니다. 그래도. <laughs> 네, 이렇게 세 분께 가고요. 자, 이제 버퍼 없죠? 버퍼 없습니다. 없어야 됩니다. <laughs> 자, 그 다음 잠깐만요. 필기하고 필기 82, 83, 84. 아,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나? 펜던트? 임정장님. 자, 지금 렉 아닙니다. <laughs> 제가 적고 있느라고. 재권님. 아, 오늘 짧게 한다고 했는데 갈 길이 머네요. 아, 요게 작고 소소해 보이지만 작고 소소한 종류는 아니고 작지만 아주 아주 예쁜 종류. 요거의 그 액티펌 교배종, 마니어리아눔 교배종. 요즘에 요게 그 빨간 꽃도 피고 노란 꽃도 피고 핑크 꽃도 피고 굉장히 많이들 꽃 필 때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종류인데요. 비쌀 때는 막 두당 10,000원 그렇게도 가고, 얼굴이 크면은 막 두당 2, 3만 원씩도 하고 그러는데, 자, 이것도 좀 큼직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주 귀엽습니다. 예쁩니다. 자, 요것은, 아, 렉이 또 있나요? 네. 아, 그랬어요. 아, 어떻게 <laughs> 한번 가봅니다. 85번이고요. 요거 3,000원 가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또 확대를 해놓고, 자, 찬찬히 찬찬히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85번 액티펌 하이브리드 3,000원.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지나갈게요. 그리고 요 복토 모래도 오늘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퍼왔습니다. 근데 아, 그래요? 오늘 렉이 너무 심하다고 그러는데 <laughs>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요. 송출 중단? 이걸로 봐?
이거 봐봐, 이거.
오지.
그냥 오지 빼고.
오지 빼고?
찾을 수 있는 게 와이파이를 다른 것으로 바꿨고요. <laughs> 다시 잘 되기를 바라면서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쩐 일일까요? 자, <laughs> 얘는 예쁜 실생 빌로봄인데요. 아, 오늘 차에 싣고 오다가 요렇게 흙이 다 이렇게 뒤죽박죽이 됐는데, 아, 그래도 참 이쁜 것입니다. 이쁜 것. 아, 뭘까요? 진짜 어떻게 된 걸까요? 방을 요거 50 바꿨어.